연못을 보시면 정면에 본체가 보이고요. 그 본체 뒤에 별채입니다. 별채가 있고 이쪽에 팔각정으로 생긴 별채가 또 있습니다. 여기 방만 하나 꾸며져 있고요. 2000평이고요. 경계에 펜스 다 쳐져 있습니다. 리모컨 방식의 대문이고 주차장입니다. 잘 있었니? 있었어? 자식. 자, 주차는 한 4대, 5대 정도 될 것 같고요. 등기 면적은 2006평이고, 건물은 본체 60평, 그 별채 20평 있고요. 또 이쪽 좌측으로 보이는 팔각정 별채가 또 있습니다. 아주 관리 잘 되고 있는 그런 별장이에요. 등기 면적은 2006평이지만 실제 구거부지 사용은 한 500~600평 정도 무상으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500~600평 정도 무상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는 뭐 한 3000여 평 정도 돼 보입니다. 자, 볼까요? 뭐 자연적인 조경입니다. 메타세콰이어 나무도 뭐 수십 년 돼 보이고요. 이거는 365일 흐르는 자연수예요. 자, 물레방아가 있고, 이 연못입니다. 그 바위가 보면 자연적인 바위고, 소나무도 아주 멋지네요. 여기에 잉어들도 수십 마리 들었다 그러시네요. 자, 메타세콰이어 나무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은 양평군 지평면 일신리입니다. 일신역 뒤편에 있고요. 일신에서 서울 방향 가면은 그 서울 광주에서 원주간 제2영동고속도로 타고 여주 동여주 IC 나오면 동여주 IC에서 자동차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보통 서울 다닐 때 양평으로 다니지 않고요. 제2영동고속도로 동여주 IC를 통해서 다닙니다. 자, 육각형이 있고요. 자연적인 조경이 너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구름다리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뭐, 전원주택에 보면 수장고는 기본입니다. 냉장고들 있고요. 여기서 조리해서 별도 주방이 있습니다. 본체에서 오지 않고 여기서 조리해서 여기서 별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지평면 일신리입니다. 일신역 1km 정도 뒤에 부분에 있고요. 이렇게 천혜 계곡을 제가 신이내린 계곡이라 그러는데 약 300m 정도 이 해당 부동산 옆 중앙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 타석도 두 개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수십 년 돼 보입니다. 아주 뭐 수십 그루가 있습니다. 이 부동산은 본체 60평, 별채 20평 돼 있고요. 또 팔각정으로 된 원룸 형태의 건물들이 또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계곡의 물이 중앙 부분으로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자, 물소리 한번 감상하겠습니다. 서울 경기 수도권에서 접근하는 방법은 중부고속도로 타고 광주 원주 간의 제2영동고속도로 타시고요. 동여주 IC를 나오면 이 부동산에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벚꽃나무입니다. 벚꽃나무도 수십 년 돼 보이고요. 뭐 지금 복숭아도 많이 열려 있고, 뭐 지목이 전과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과실수들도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오, 여기는 동물농장입니다. 동물농장. 거위와 닭, 칠면조 정도 키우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2000평이고요. 실제 등기 면적이 2000평이지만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3000여 평 됩니다. 하는 자연적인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뭐 이렇게 자연적으로 소나무 조경도 아주 멋있고요. 멋지게 잘 되어 있네요. 여기 보니까 다육이 키우는 화실인데 화실 옆으로 소나무도 아주 잘 옆으로 두어 있네요. 자연석 바위고, 정남향입니다. 이 부동산은 서울 수도권 접근하시는 방법은 중부고속도로 타시고 광주에서 원주 오는 제2영동고속도로 동여주 IC 나오면 동여주 IC에서 자동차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행정구역상으로 지평면 일신리고요. 양평군 지평면 일신리입니다. 일신역에서 자동차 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연적인 보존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 부분은 주택 앞쪽으로 있는 데크입니다. 데크도 한 3m 정도 되고요. 정확하게 정남향입니다. 뭐 일체 혐오 시설 없고요. 지금 데크에서 마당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소나무 조경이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누워 있는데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 부동산은 등기 면적의 토지는 2006평이고 건물은 본체와 별채 2개동, 정자, 주차장 등 포함해서 약 100평 정도 됩니다. 이 부동산은 전체 올 계획관리를 해서 카페, 제빵, 캠핑장, 연수원, 종교시설 등 음식점까지 모든 업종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건폐율 40%고요. 용적률 100%입니다. 토지 100평에 건물을 100평까지 짓는 거고요. 토지 100평에 1층의 바닥 면적, 한계 면적을 40평까지 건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동산 크게 고민할 게 없고요. 거의 다 평지입니다. 공사할 거 없고 2000평이 전체 올 계획관리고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3000여 평입니다. 구거부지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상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3000여 평을 사용하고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후문과 중문, 후문이 있는데요. 이건 후문입니다. 맨 뒤쪽에. 아까 정문에 차 주차한 곳과 하고 여기까지는 한 200m 정도 거리 됩니다. 자, 이곳을 통해서 계곡 건너 쪽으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자, 주택 뒷부분에 메타세콰이어 나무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하네요. 최근에 어디 잘 알만한 유명한 대기업 부회장님이 보셨는데 이 메타세콰이어 나무를 보시더니 내가 지금 나무를 심어도 이렇게 나무가 큰 거를 보지 못하고 죽을 거다 할 정도로 이 메타세콰이어 나무를 엄청나게 탐을 내시더라고요. 이 계곡에 여기 이 부동산은 계획관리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고요. 200평 땅에 1층 면적 80평 지을 수 있다는 거고요. 200평 땅에 200평까지 건축할 수 있다는 겁니다. 4층 이하고요. 아, 이게 포포나무가 있네요. 포포나무입니다. 포포나무. 약용식물인데, 얼음처럼 생기기도 했네요. 포포나무입니다. 포포나무. 여기, 아까 저 정문에 차 대는 곳이 정문이고요. 이곳은 중문입니다. 중문. 자, 중문이고요. 한번 볼까요? 자, 중문에서, 자, 이 정면에서, 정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중문이 있고, 아까 조금 전에 저 위쪽에 후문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경계는 크게 고민하실 게 없는 게 하얀색 펜스 울타리로 다 쳐져 있습니다. 좌측에는 오미자도 많이 보이네요. 오미자도 보이고, 뭐, 토마토도 자급자족해서 많이 계곡을 이렇게 쭉 해서 서쪽 후에가 우측이 후문이고요. 계곡물 흘러서 쭉쭉 가면은 이제 팔각정 있고 아치형 다리가 있고 우측에 폭포가 있고 좌측으로 본채와 별채가 있습니다. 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오, 이거 뭐, 방울토마토가 엄청나네. 자, 여기는 텃밭입니다. 텃밭. 아주 탐스럽게 익었네요. 4인 가족 이상 자급자족하고 남을 양의 텃밭이 있네요. 여기는 주택 뒷부분에 있습니다. 뭐 블루베리 나무도 적당히 있고 포도나무도 있고 복숭아, 뭐 참외도 있네요. 참외, 수박, 오이, 가지도 있고 뭐 워낙 딸기 뭐 등등 복합농장이네요. 옥수수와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블루베리입니다. 이거는. 자, 이곳은 주택 뒷부분입니다. 주택 뒷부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요게 본체고요. 본체 옆에 맥반석 사우나 있습니다. 이렇게 불을 떼면 이 안에 맥반석 시설이 되어 있는데, 맥반석 사우나 있고, 여기 동네 그 뭐 사모님들 뭐 완전히 찜질방으로 사용하시고 계신다 그러네요. 예, 맥반석에 이제 열이 나와서 찜질방 효과를 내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 자연석 바위가 뭐 저번에 어떤 분이 오셔서 보시더니 풍수적으로는 야, 기도터이고 기도바위라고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이건 별채고, 별채 외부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별채에는 그 화장실이 이제 두 개가 있는 셈입니다. 첨성대 모양은 굴뚝이고요. 지금 저쪽에 펜스 쳐져 있는 부분, 이거는 다, 이건 이제 본체 뒤편에 별채 한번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채도 뭐 주방 시설 다 돼 있고요. 아까 이쪽 길 건너 본 이곳은 아까 폭포입니다. 물 내려오는 곳이고요. 거실 있고, 본체, 이게 별채 화장실입니다. 별채 방 하나. 이 방은 황토방입니다. 황토방이고 주로 사모님 주무신다 그러네요. 천연적인 황토방입니다. 별채가 있고요. 방 하나, 거실 하나, 화장실 두 개, 주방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이쪽 부분이 폭포입니다. 물소리 들리시죠? 자, 이 부동산은 본체 60평, 별채 20평, 팔각형 별채 8평 있고요. 또 여기 아까 맥반석 사우나 한 4평 있고, 여기 또 핀란드식 사우나가 있습니다. 자, 주택 뒷부분에 노천탕도 있는데 핀란드식 사우나입니다. 뭐 천연적인 보이시나요? 핀란드식 사우나 시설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 히노키 향이 아주 좋네요. 여기서 땀을 빼고 이렇게 나오면 여기 이제 노천온탕, 노천탕이죠. 온수도 나옵니다. 냉온수 나오고 있고요. 자, 이거는 본체에서 바라보는 view고요. 자, 본체에서 우측 내려오면 뭐 물소리, 계곡의 물소리 좋습니다. 강원도의 깊은 산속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소나무가 그냥 누워있네요. 누워있는데 아주 잘 버티고 있고, 원주민 동네하고 좀 뒤에 있고요. 이 부동산 뒤쪽으로는 이제 그 등산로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수리봉인데 수리봉 정상 가는 길이에요. 뭐 아스팔트 도로 포장되고 있어서 차량 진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수리봉 정상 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으로. 뭐 코너에 우측 가면 아까 중문하고 후문이 있는 그곳이죠. 자, 휴일 정상 근무합니다. 혹시 현장 답사하실 분들은 미리 약속하시면 휴일날 주말 현장 답사 가능하니까요. 아마 답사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탐스럽게 익었네요. 뭐 복숭아도 아주 많이 열려 있습니다. 농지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름들도 싸게 지원을 받아서 쓰고 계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다 평지예요. 자, 여기 이 부분은 지금 주택 뒷부분이고요. 거의 맨 뒤쪽에 끝부분에 경계에 있습니다. 와, 인근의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이곳은 동여주 IC에서 자동차 10분 거리 정도면 있는 거고요. 서울 강남권에서 뭐 이쪽 서울 쪽에서 오시면 넉넉하게 1시간이면 오실 수가 있어요. 자, 밖으로 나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부동산 마트는 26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부동산의 요람에서 무덤까지 다 할 수 있는 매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은 풍부한 현장 경험이 있고요. 리모델링이나 건축, 인허가, 뭐 오폐수 등 모든 것들을 원스톱으로 설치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연적인 환경이 아주 중요한데 전원주택은 이 부동산은 자연적인 환경으로 흠잡을 게 없습니다. 전원주택에 3대 혐오시설이 있는데 송전탑과 묘지, 축사가 꼽는데 이 부동산은 전혀 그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지금 보는 영상 부분은 본채 60평입니다. 지하는 없고요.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있고요. 2층에 방 2개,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저 뒷부분에 보이는 거는 별채입니다. 자, 구름다리를 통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계곡에 물이 멎습니다. 잠시 자연의 물소리 한번 감상하겠습니다. 자, 팔각정 형태의 거실입니다. 거실도 웅장하고 인테리어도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천장 고높이가 한 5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좀 페치카도 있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단 2개 정도 내려오면 거실이고요. 안방부터 볼까요? 자, 여기는 1층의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서쪽으로 보면 아까 저쪽에 보였던 폭포입니다. 폭포에 물 떨어지는 곳인데 거기가 보이고 있네요. 그 다음에 화장실 있고 드레스룸 있습니다. 화장실 타일도 아주 깔끔하게 변기, 세면기 다 고급 제품들 쓰셨네요.
안방이고 1층에 거실 출입구에서 우측으로 주방입니다. 그레이 칼라 계열이고요. 유광 제품 쓰셨네요. 테이블 여기고 이쪽에는 세탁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이고 그런 곳입니다. 와인바, 친열냉장고 있고요. 결국 1층에 거실, 주방, 안방 하나, 여긴 다용도실이고 화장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두 개네요. 안방 화장실 하나, 여기 화장실 하나 있고요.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1층에 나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뭐 건축한 지 이제 5년 됐는데요. 뭐 아주 깔끔합니다. 뭐 그렇게 크게, 뭐 전혀. 자, 여기는 2층에 남쪽으로 향해 있는 작은 방입니다. 뭐 전원주택들이 방이 3개, 4개 있어봐요. 거의 하나만 쓰시고 나머지는 옷방으로 쓰시는데요. 여기도 뭐 거의 그 정도 수준입니다. 화장실인데, 2층의 화장실도 굉장히 큽니다. 욕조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 칸막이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돔으로 되어 있네요. 자, 작지만 거실이 하나 있고요. 여기 남쪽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또 2층에 방입니다. 앞전에 어떤 분이 계약 조건에 뭐 거의 계약 진행을 하시다가 나머지 가구들 그대로 놓고 가셔라, 옷만 빼갖고 가실 수 있냐라고 계약 조건에 얘기를 하셨는데, 여기 매도자분이 뭐 서로 협의하면 그렇게 해줄 수 있다고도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자, 그런 조건들도 한번 협의를 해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2층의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고요. 자, 한번 볼까요?